네, 안녕하세요. 한의사 이경입니다. 자, 얼마 전 해독에 대한 방송을 하고 나서요, 많은 문의 전화하고 메일을 받았거든요. 이제 그만큼 평소 이제 독소에 대한 걱정이나 또 해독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 자, 저 역시 진료실에서 다양한 질환에 대한 해독 치료를 적용하고 있는데, 그 많은 질환들 중에서 특별히 가장 효과가 빠르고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이 바로 고혈압인 것 같습니다. 수년 또는 십수년 혈압약을 복용해 오던 고혈압 환자분들이 약을 끊고도 스스로의 힘으로 혈압을 잘 유지해 나가는 과정을 옆에서 보는 건 정말 뿌듯하고요, 또 보람찬 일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고혈압 인구는 아주 많죠. 이천 년 통계에서 보면은 네 명 중에 한 명이 고혈압이고요. 아마도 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세 명 중 한 명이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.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분들이 가장 많이 복용하는 약이 하나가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이거든요. 자, 밥은 굶어도 혈압약은 꼭 먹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혈압의 합병증인 뇌졸중 환자들은 왜 줄어들지 않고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걸까요? 자, 엄밀히 따지자면 뇌출혈은 감소하고 있지만 뇌경색은 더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고혈압의 근본 원인인 혈액 내 그리고 혈관의 독소들은요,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인위적으로 혈압만 낮춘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이죠. 자, 원인을 해결 못하고 혈압만 떨어뜨린 결과 뇌로 가는 혈류 공급과 말초순환을 방해하다 보니 뇌경색뿐 아니라 치매 그리고 말초순환 장애도 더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. 혈압약을 선택하기 전에 여러분이 스스로의 힘으로 고혈압을 극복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는 언젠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혈압이 올라가는 긴 과정 중에 중간에 갑자기 끼어들어 이뇨를 통해서 또는 교감신경을 차단시키거나 또는 칼슘 대사 등을 조절해서 아니면 혈관을 확장시키거나 등등등 수많은 방법으로 혈압을 떨어뜨려 놓는 경우, 그 결과 그 작용 하나하나에 따른 부작용들, 반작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인 대사장애로 인한 고혈압의 경우는 혈액 내 독소들로 인해 혈행이 원활하지 못하다 보니 그것을 보상하기 위해 더 많은 힘을 주게 되고 또 압력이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렇다면 혈액 내 노폐독소, 기름의 찌꺼기, 당분의 찌꺼기들을 제거해 보면 어떨까요? 네, 해독 말이죠. 그 결과는 아주 놀랍습니다. 제가 이 주간의 해독을 시행해온 분들 대부분이 해독 과정에서 혈압약을 끊고 정상혈압으로 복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요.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케이스를 소개해 볼까요? 자, 남자 오십팔 세 환자분인 이분은요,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하신 지가 십오 년 정도 되신 분입니다. 사실 이 정도 오래 고, 고혈압약을 계속 복용해 오신 경우는요, 해독만으로 혈압약을 완전히 끊는 단계까지 가지 못할 가능성도 있어요.
이미 혈관의 변성이 심하게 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런데 이분의 경우 이 주간의 해독 프로그램 과정 중에 혈압약을 끊은 상태에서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요. 더 놀라운 건 해독 이후에도 식이요법을 하면서 계속 정상 혈압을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. 자, 또 다른 분인데요. 오십삼 세 여성분의 경우는 삼십 대 이후 고지혈증을 진단받았고요. 별 치료 없이 지내오다 최근에 고혈압을 인지하고 저한테 오셨어요. 자, 혈압약은 복용하지 않는 상태였는데요. 병원에 오셨을 때 초진시 혈압이 제 기억으로 거의 백육십삼이 넘었고 이완기 혈압, 그 아래 혈압은 백사로 높은 상태였습니다. 고지혈증도 심했고요. 당연히 해독요법부터 들어갔어요. 이 주간의 해독 과정 중에 혈압은 정상 범위로, 그리고 중성지방도 절반 이상으로 완전히 좋아졌죠. 단 콜레스테롤은 좀 더 시간이 걸려서 수치가 아직은 좀 높은 상태이긴 해서 요즘도 계속 치료 중입니다. 보통 제가 가장 예후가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고혈압이 진행된 지 오 년 미만의 분들이십니다만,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십오 년이 넘은 환자분들도 정상 혈압을 회복하는 것을 보면, 와, 치료자로서 제가 느끼는 것이 우리 몸 자체의 그 회복 능력에 대해서 경외감을 가지게 됩니다. 어쩌면 우리 인간들이 자신의 몸을 너무 믿지 못하고 화학적인 외부의 조절에 내 몸을 너무 쉽게 맡겨버린 게 아닌가, 저 역시 환자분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게 됩니다. 물론 완전한 치료 과정은 해독 이후에도 환자분들이 그동안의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단점을 바꿔나가는 노력을 꾸준히 진행해야죠. 하지만 혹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요, 이 주에서 한 달간의 노력 과정만으로도 자신의 혈관이 어떤 회복력을 보여주게 되면 그 시작만으로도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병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게 되고 또 스스로 질병을 관리하고 치료하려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. 그때가 가장 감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고혈압약을 드시고 계신가요? 혈압약을 끊고도 스스로 혈압이 조절되도록 자신에게 기회를 한번 줘보세요. 이 주의 해독 과정이 끝나고 염분을 줄이고 또 영양을 잘 생각해서 잘 먹는 식생활을 조금만 관심 있게 실천해 보신다면 다시 젊어진 혈관과 심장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단, 의지가 없다면 아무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혈압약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던데 하고 방치하시는 분들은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혈압약의 복용은 최선은 아니더라도 최악을 막아주는 마지막 보루니까요. 감사합니다.